케이케이케이케이케이.
이것도 맛있는데.
캐비어.
나 하나 먹을 거야.
짠.
이런 맛이구나. 음.
이건 뭐야?
음, 귀여워. 그녀의 모나미룩. <laughs>
이거? 내 귀여운 요즘 교복.
이 신발은 예쁜 것 같아.
이거 예쁘지?
나 색깔, 색깔 되게 잘 산 것 같아.
아니 근데 나 이거 공홈에서 샀거든?
근데 이제 공홈에 안 판다? 공홈에 안 판다고? 뭐라고? 이거 크기별 여섯 개에 삼천 원.
아니 뭐 어때서? 여러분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
간지럽다며.
오늘은 안 간지럽네.
이게 아 이걸 어디 갔어?
옷 갈아입다가 없었어.
참 있겠지 뭐.
일단 옷, 옷 갈아입고 올게.
응. 오 진짜.
골라주시면 됩니다. 이거요.
네, 이거 맞.
확실하실까요?
이거요.
이거요. 알겠습니다. 이걸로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삼 등 축하드립니다.
아, 어디서 이러고.
이거요? 확실하실까요? 꿀띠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으실까요? 그냥, 네, 그냥 가시나요?
이거.
이거요.
아, 아니야, 내가 아까.
이걸로 할까요, 그냥? 네, 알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삼 등 축하드립니다.
아, 네.
진짜.
아, 그래서 내가 지연이 가슴이 안 아프고.
참치를 조사놨어. 음, 맛있어. 면이 너무 맛있다.
켄달 언니가 파는 데킬라 사러 왔어. 팔일팔. 빨리 빨리 사고 싶어.
그래서 사은품은 어떤 걸로 고르시겠어요?
뭐하지? 한번 앞으로 이렇게 대볼게. 나 이거 지금 써볼까? 어때? 아, 나 마음에 드는데, 근데? 오, 얼굴이 안 나와.
염성도 같이.
나 오늘 모자 쓰고 다닐 거야. 요새 삶의 낙은 술 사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.
타타타타.
원료의 차이라고 생각.
이게 좀 촉촉해. 안 촉촉해. 그럴 때는 립밤을 발라야 되거든요.
샤이 샤이 샤이.
이게 플럼핑 효과를 줘서 입술이 도톰해지는 효과를 주고 진짜 좋아. 그리고 촉촉하고 그다음에 색깔도 포함이 돼 있어서.
짱.
사진 찍는 거다. 안 찍어볼까?
잘 나오나요?
여기 사람들 약간 칠하다. 안녕. 어, 좀 마음에 드는데? 내 모자 어때요? 데킬라 사고 받았어요. 우, 우, 우. <laughs> 그러면 뭘 샀는지 더현대에 갔다 왔거든요? 그래서 더현대에서 장도 좀 보고 토마토. 왜냐면 데킬라랑 먹을 간단한 안주들? 올리브랑 부라타 치즈. 나 이거 빨리 먹어보고 싶어. 부라타 치즈 맛있는 건 진짜 맛있더라고. 나 근데 오늘 산 것 중에 아 오늘 특별히 동생 카드로 장을 봤거든요. 그래서 이걸 샀어. 레드와인 맛 링귀니. 색깔이 너무 예뻐. 제 동생이 저보다 파스타를 더 잘하거든요. 그래서 이 레드와인 맛 파스타 면으로 맛있는 파스타를 해달라고 하려고요. 이거는 오가닉 발사믹 식초인데 카프레제 샐러드 위에 이제 이거 뿌리려고 발사믹 식초 샀어. 마제티 유기농 발사믹 vinegar래. 모짜렐라 같이 들어있어. 나 봉지 모짜렐라 처음 사봐. 브렐레 모짜렐라.
아, 어? 이건 뭐야? 어, 이거를 이제 그 카프레제 샐러드 위에 더 뿌리면, 추가적으로 뿌리면 더 맛있대요. 그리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! 오늘 이걸 사러 갔다 왔거든요. 팔일팔 데킬라라고 켄달 제너가 런칭한 브랜드인데, 아, 오늘 거기서 <laughs> 사진도 찍어주셨는데 이거예요. 제가 산 맛은 이 세 개 중에 레포사도라는, 어, 여기 taste가 어떤지 서, 설명이 돼요. 완벽히 잘 익은 아가베 카라멜과 바닐라 풍미가 난대요. 한번 열어볼까요? 따다다다. 어, 저희 얼마 주고 샀죠? 이제 십이만 원대로 비싸죠. 짜잔. 이거 사고 <laughs> 이 모자, 이 모자 받았어요. 어때요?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. 도수는 사십 도, 칠백오십 밀리리터네. 한번 뚜껑을 따볼게요. 음! 오, 진짜 좀 카라멜 향이 되게 좋아. 빨리 먹, 마셔보고 싶은데? 그러면 지윤 요리사님을 시켜서 빨리 안주를 만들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지윤아, 빨리 해줘. 빨리, 빨리 해줘. 토마토! 안녕! 지금 찍고. 맛있었어요.
<laughs> 나 너무 피곤해서 약간.
선생님, 시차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시는군요.
그런가 봐요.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서 음. 올리브유는 듬뿍.
우리 한 잔씩 먹어보고 소감을 한번 뭐 얘기해보자. 데킬라 한 줄 평. 그냥 조금씩만 따를까? 이 정도?
음. 와, 와, 맛있다.
우와! 그 향으로 맡았던 게 맛으로도 느껴져서 되게 좋은 것 같아.
응.
그리고 이 데킬라는 소금이랑 레몬이 필요 없을 것 같아. 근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크림 브륄레 위에 설탕으로 치치칙한 톡톡 깨먹는 그 맛도 조금 나는 것 같고 카라멜 맛도 나는 것 같고.
아,
오, 되게 맛있다. 아니, 나 이걸 봤거든. 상을 되게 많이 받았대.
음,
그래서 상 받으면 얼마나 맛있을라나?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.
좋은데? 되게 겨울에 좋을 것 같아, 마시기.
그리고 많이 달지 않아서 좋고. 짠.
빨리 먹어보자. 지윤이가 만든.
그러니까 내가 짜.
네, 저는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.
안 짰으면 좋겠다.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갔나 봐.
음! 최고다 최고. 맛있어. 너무 맛있어요. 어, 근데 이 데킬라 진짜 되게 맛있다.
오. 군데군데 나 빵에 소금 이거 올리브오일에 이거 발사믹 해가지고 너무 먹고 싶다 지금. 빵 살걸. 나 그거 진짜 좋아하는데.
빵 안 좋아하시잖아요.
빵 안 좋아하는데 그거는 진짜 미친 맛이다.
술 좋아하는 사람한테 이거 선물하면 진짜 좋아할 것 같지 않아? 얼마나 뿌리시는 거야, 지금.
아 이거 근데 많이 뿌려. 부라타 한번 먹어줄까?
네네, 좋아요.
야, 나는 이 부라타 옆에 있는 끝에 있는 거 있잖아. 이게 너무 좋아. 피부가 좀 그런가?
나 오늘 술 마시는 사람이 세 명이 모여가지고 오늘 이거 한 병 산 거 쉽게 비울 거, 비울 수도 있을 것 같아, 진짜.
그러니까 이렇게 좀 들어서. 음, 맛있겠다.
음, 음, 나 부라타 치즈 좋아.
맛있어? 음, 부라타 찌 맛있네.
음.
아, 근데 부라타 한번 빠져가지고.
근데 부라타가 진짜 맛있다.
음, 맛있어. 근데 얘가 모짜렐라가 많은 것 같아.
되게 근데 모짜렐라도 모짜렐라만의 매력이 있어. 부라타보다 쫄깃쫄깃하잖아.
근데 얘 약간 모짜렐라가 맛이 없어.
이 모짜렐라.
너무 맛이. 근데 이거 되게 비쌌다?
근데 아무튼 이 팔일팔 데킬라를 사기 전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좀 가격대가 있고 십이만 원대면 좋은 위스키를 살 수 있으니까 사서 먹어보니까 어, 좋은 시도였다. 이거보다 그 한 단계 위에 어떤 애가 이름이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것도 궁금할 것 같아. 걔는 무슨 맛이 날까?
음, 음,
우리가 산 게 중간 단계잖아.
음. 걔도 맛있을 것 같아. 그거 궁금하긴 하다. 상상 이상으로 맛있어가지고. 반포기 상태로 <laughs> 그래도 한번 사보자 <laughs> 이러고 언니가 산 거 아니었어?
아니 아니 그래도 아까 왔으니까 이걸 사러 갔는데 어 생각보다 비싸고 어, 이 돈 주고 사야 되나?
음,
했는데 데킬라 사면 모자도 준다니까? <laughs> 나 이거 한번 사봤는데 진짜 좋았던 것 같아. 뭔가 내가 생각했던 데킬라 맛이 아니야.
음.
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데킬라 맛이야. 근데 데킬라를 많이 안 먹어보기도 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
약간 데킬라는 클럽의 welcome to처럼.
그리고 사실 클럽 가면 너무 많이 마시니까 맛을 기억도 못 하잖아, 사실.
음, 맞아. 맞아.
그냥 취하게만 <laughs> 취하게만 하- 해주는 술? 뭔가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뭔가 좀 음미할 수 있고 달달하고 뭔가 기분 좋고 좀 그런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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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되게 좋았다. 아무튼 오늘 리뷰 끝! Good night!